안녕하세요. 보금자리 연구소의 이경환 소장입니다. 자, 오늘 청라에 있는 아파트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모형도인데요. 일, 이 층은 지금 상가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수변공원이 되어 있고, 이쪽 우측으로 보시면 호수공원이 이쪽 위치에 있답니다. 자, 건물이 그렇게 높지 않은 건물이고요. 또 뷰나 이런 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청라에 있는 아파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외관도 상당히 세련되고 이쁘게 잘 나왔네요. 칠십오 에이 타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쓰리 베이 구조인데요. 방 세 개 하고 거실하고 주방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자, 이게 아파텔이기 때문에 칠십오 에이가 그 전용 면적이자 실사용 면적입니다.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 네 칸 되어 있고요. 전신 거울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띄운 시공도 되어 있고요. 일괄 수동 스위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지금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 추후에 이제 중문은 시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작은 방이 앞쪽으로 보이고요. 우측으로 거실과 주방 쪽이 보입니다. 왼쪽에 공용욕실 있으니까 공용욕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용욕실이고요. 이 공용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랑 세면대, 젠트리 선반, 그리고 거울로 된 수건장 보이고요. 자, 이쪽으로 이제 드라이기 쓰실 수 있게끔 콘센트 보이시고, 이렇게 칫솔 건조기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 사이즈 아주 잘 나왔고요. 여기가 이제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작은 방에도 설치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싱글 침대 하나 놓으시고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붙박이장까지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이쪽에 주방 앞쪽으로도 이렇게 장식장 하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굉장히 화이트톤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요게 이제 모델하우스에 보이시는 가전 같은 경우에는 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저 위에 보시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티비까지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거실도 상당히 잘 나왔어요. 제가 볼 때는 어, 어지간한 신축 빌라 사이즈보다도 잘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아파트 이십사 평보다 조금 작아 보여요.
거의, 어, 근데 거의 사이즈가 거의 유사합니다. 그리고 냉장고하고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까지 빌트인 되어 있는데 이런 것도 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식탁 자리를 이렇게, 어, 따로 확보가 안 되어 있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에서 이렇게 식사하시게끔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립형 인덕션과 후드도 설치되어져 있고요. 사각에 예, 넓은 싱크볼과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환기창에서 이제 저쪽으로 반대창으로 하면 환기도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방과 방 사이거든요. 이렇게 꾸며 놓으시니까 상당히 이쁘네요. 자, 거실과 작은 방, 공용 욕실, 주방의 모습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이 따로 없고 세탁기와 건조기를 이쪽 부엌 한 공간에 이렇게 해놓은 게 좀 차이라면 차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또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자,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추후에는 이제 여기를 서재방이라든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해 보이니까요. 여기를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 청라에 있는 그 수변공원과 그 호수공원이 보이는 곳이고요. 호수공원의 역까지는 도보로 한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는 또 전철역까지 들어서니까요. 위치가 상당히 좋은 청라지구에 있는 아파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안방이고요. 안방에는 이렇게 킹사이즈 침대 하나 두시고 이렇게 화장대 정도 하나 두시고 사용하실 수 있게끔 사이즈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이제 부부 욕실이 하나 제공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드레스룸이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샤워하실 수 있는 샤워 부스, 거울된 수건장, 젠트리 선반, 그리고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변기와 세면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랑 차이점이 이제 다용도실과 어, 드레스룸 정도, 이십사 평 아파트와 차이점 그 정도일 것 같아요. 거실하고 주방 사이즈는 어, 제가 그 눈으로 봤을 때는 거의 유사하거나 조금 작거나 이렇게 느껴집니다. 구조 자체가 쓰리베이로 아주 잘 나왔고요. 저렇게 이제 호수공원 view를 보실 수 있는 아파텔입니다. 신혼부부들한테 아주 좋은 사이즈의 집이 될 것 같고요. 영상 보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어, 방문 예약 잡아드리고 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또 저는 또 다른 타입도 보여드리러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오십오 타입 오십오 제곱미터 타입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자, 여기는 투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지금 거울로 된 신발장 두 칸 보이시고요. 이쪽으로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도 이제 수납 공간이자 신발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장을 짜 놓으셨고요. 이렇게 물건 같은 거 놓으실 수 있게끔 선반도 되어 있습니다. 장식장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안으로 들어오면 거실하고 주방 가기 전에 작은 방과 공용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은 욕실, 작은 방이고요. 야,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가구는 지금 전시 상품이고요. 이 가구만 없고 모든 거는 다 제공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공용 욕실이고요. 욕조가 설치되어져 있고 변기하고 세면대, 거울로 된 수건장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칫솔, 어, 살균기도 되어 있고요. 거실이 이 투룸 거실 치고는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층고도 상당히 높게 느껴지고요. 자, 요 티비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자, 주방이고요. 주방에도 이렇게 식탁으로 쓸 수 있게끔 아일랜드 식탁 마련되어 있고요. 어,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매립형 인덕션과 후드, 그리고 사각의 싱크볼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에는 환기창이 없네요. 환기창이 없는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화이트 톤 그리고 우드 톤으로 해서 싱크대는 전체적으로 색감을 맞추셨고요. 이 비스포크 냉장고하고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엘이디 조명을 뒤에다 이렇게 넣으니까 아, 요거 굉장히 이쁘네요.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층고도 좀 더 높게 느껴지고요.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방의 모습이고요. 자, 안방이 아까 본 타입의 안방보다도 좀 더 넓게 느껴집니다. 어, 사이즈는 비슷할 것 같은데 조금 더 넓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층고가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거울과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해도 굉장히 투룸치고는 훌륭한 사이즈의 안방인데 여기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드레스룸이 작지가 않아요. 이렇게 디귿자로 해서 시스템장 되어 있는데 상당히 어, 부부의 한 계절 옷 이상은 충분히 수납이 가능한 공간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까지 있는 투룸 스타일의 아파텔 보여드렸고요. 어, 거실하고 주방, 방 이런 부분이 아파트 못지않게 잘 나왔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도 이런 게 많이 사, 쓰시는데, 어, 저는 신혼부부나 이렇게 젊으신 부분, 분들 아니면 결혼을 안 하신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이고요. 청라에 요 정도 사이즈의 물건을 구하려면 상당히 가격이 많이 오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신축으로 분양하는 요 아파텔 관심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은 요거 설명해 드릴 팀장님하고 한번 인터뷰 진행을 할 거고요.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로 전화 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어서 팀장님하고 인터뷰하는 내용 첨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청라에 있는 아파트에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좀 더 자세한 정보 듣기 위해서 팀장님 한번 모시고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천경민 팀장이라고 하고요.
네.
지금 청라 가림 스위트타워 현장에서 분양을 맡고 있습니다.
네, 팀장님. <laughs> 여기 청라에 있는 현장이잖아요.
네. 네네.
이게 제가 모형도 이렇게 보니까 앞에 수변공원도 싹 있고 옆에도 호수공원?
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 있어서 이 view가 굉장히 아름답고 주변에 이제 공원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살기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청라에 대해서 잘 접근을 못하고 있다가 이번 현장에 이제 투입을 하게 되면서 청라를 한번 구경을 해봤는데 주변이 너무 조용하고 차량도 많이 없고 예.
네. 네네. 네. 네. 외국, 외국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받을 것 같아요.
약간 그런 기분도 들죠. 그리고 수변공원이 이제 너무 워낙 잘 꾸며져 있다 보니까 이제 아직도 계속 개발 중이 개발 중인 단계이기도 하지만 이제 수변공원과 바로 옆에 청라 호수공원 걸어서 삼 분 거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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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가 또 역세권이잖아요.
네, 여기 또 시티타워역이 이 가운데 들어서면서 더 발전이 이루어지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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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지금 역은 아직 오픈은 안 한 거죠?
네.
운행은 하, 하는 역은 아니죠? 예정지인 거죠?
네네. 네, 확정은 났고요.
확정은 났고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 정도에
이천이십칠 년에 이십팔 년이면 그래도 꽤 한 오 년 정도 남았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오 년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들어서면 좀 더 그 인근에 있는, 어, 아파트라든지 이런 아파트라든지 이런 주변에 있는 단지들은 좀 가치가 가격이 좀 더 상승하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총 세대수는 어느 정도 될까요?
총 백팔 세대고요.
네.
투룸형, 쓰리룸형 해가지고 두 개 다 합쳐서 백팔 세대가
그럼 이 지금 제가 봤는데 투룸도 그렇고 쓰리룸도 그렇고 구조가 너무 잘 나왔어요.
네. 네네.
그래서 혼자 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신혼부부들 아니면 좀 아이가 좀 어린, 어, 이런 가족들, 젊은 부부들한테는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워낙 또 청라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 하나 이렇게 사놓으시면 뭐 아이들 키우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신혼부부들이 살기에도 좀 정착해서 살기에는 상당히 좋은 매물일 것 같아요. 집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쁘고 규-, 구조도 너무 잘 나왔는데 투룸도 굉장히 잘 나오고 쓰리룸도 잘 나왔거든요.
네. 맞습니다.
가격은 한 어느 정도, 그냥 정확하게는 물론 층과 형마다 다르겠지만 이제 보시는 분들이 가이드라인은 좀 음.
네. 음, 대략적으로 투룸이 이제 삼억 중반, 그리고 쓰리룸이 오억 초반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요 지금 이게 선분양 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선분양 지금 시작하시면은 이제 입주할 때까지는 어느 정도 후에는 입주 뭐 가능한지?
네네. 이십삼 년 오월에서 한 유월 정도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네, 맞습니다.
여유 한 이 년, 이 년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네.
그럼 지금 분양 받고 이 년 이후에 입주하실 분들이 계약을 하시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여기는 뭐 투자 목적으로 워낙 위치가 좋다 보니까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것 같고 실수요이신 분들도 많이 오실 것 같긴 해요.
네네. 맞습니다. 투자 목적도 많으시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아파트에 비해 오피스텔이 반값 정도로 저렴하다 보니 신혼부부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뭐, 사, 뭐 직장인분들, 그분들이 혼자 사시기에 많이 들어오시기 편리할 겁니다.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주변에 있는 아파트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실수요자분들도 많이 오신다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오, 유니트 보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여자분들이나 뭐 젊으신 분들.
네, 너무 이쁘게 잘 나와서, 그리고 이제 기본 옵션들도 워낙 좋고, 예, 그래서 많이 오실 것 같, 계약을 하실 것 같은데, 그럼 계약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네네. 음, 맞습니다. 네. 음, 계약금은 십 퍼센트고요.
네.
그리고 중도금 대출이 무이자로 육십 퍼센트까지 나올 예정입니다.
어, 중도금 대출이 나가면은 그러면 실질적으로 삼억, 삼억 오천 정도 되는 걸 한다고 하면 십 퍼센트면 삼천오백만 원만 있으면 계약이 가능한 거고, 오억대는 한 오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계약이 가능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조금 그렇게 큰 부담 없이 이렇게 내 집 마련 하시려는 분들은 계약하시고, 어차피 무이자니까 그렇게 갖고 계셨다가 나중에 들고 날고 이 년 이후에 본인 집 빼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 하시느라고 좀 긴장하셨을 것 같은데 설명 오늘 감사했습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보금자리 연구소의 이경환 소장이었고요. 투룸, 쓰리룸 제가 기존에 봤던 오피스텔 중에서, 아파텔 중에서는 단연 구조가 최고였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또 친절하게 방문 약속 잡아드릴 거고요. 금액도 저렴하고 앞으로 이제 향후 역세권 이슈라든지 그리고 청라국제도시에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 오피스텔인 것 같아요. 어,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하고요. 많은 방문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보금자리 연구소의 이경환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